안녕하세요. lovename입니다. 오늘은 황소자리분들 칠월 십일일부터 칠월 이십일까지 열흘간의 운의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드 살펴볼게요. 어, 운의 흐름, 음, 어, 전체적으로는 나쁘지는 않지만, 음, 어, 조금 나를 유쾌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일도 하나 조금 일어날 수 있다고, 어, 지금 카드가 나왔습니다. 우선은요, 어, 뭐 큰 변화는 없어요. 매일매일이 똑같아요. 매일 일상생활, 매일 일상적인 그 바뀌지 않는, 매일 똑같은 그런, 음, 하루하루 이라, 어, 이다고는 나오는데요. 어, 그런데 본인께서 어떤 모임에 참석하게 되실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모임이 사실은 그다지 내가 내키는 모임은 아니에요. 가고 싶지 않대요. 참가하고 싶지는 않지만 본인이 참가하시게 될 것 같거든요. 어, 그게 뭐 회식 자리가 될 수도 있고 세미나, 학회, 뭐 뒤풀이 자리, 뭐 그런 어떠한, 그리고 뭐 내가 뭐 취미 활동으로 어딘가 카페에 가입했다면 거기서 말한 뭐 정모라든지, 어, 그런 모임에, 어, 참석하시게 될 것 같은데, 어떠한 이유에선지는 알 수 없지만 본인이 그다지 요번 열흘 안에는 이 모임에 조금 나가고 싶지 않다, 사람들을 만나고 싶지 않다라는 그런 마음이 조금 드는 것 같기는 해요. 그런데 모임에 나가시는 게 좋다고는 합니다. 모임에 나가면 생각하지도 못했던 뜻밖의 수확이 있을 거라고 지금 카드가 알려주고 있거든요. 그게 뭐 지식적인 거네, 경험적인 거네, 공부, 일에 관련돼서 나에게 도움을 주는 것, 뭐 취미활동 관련으로도 나에게 무언가 도움을 주는 어떠한 정보들을 많이 받, 그러니까 얻을 수 있다고, 어, 그렇게 카드가 지금 알려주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그 모임에 나가면 생각보다, 그래도 생각보다, 어, 즐거운 시간을 보내신다고는 나와요. 음. 그런데 문제는 아까 이제 유쾌하지 못한 일이 하나 있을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어떠한 인물이, 음, 어떠한 사람인지는 알 수 없지만 어떠한 인물이 나를 조금 질투해서 내 기분을 조금, 어, 상하게 하는 일도 하나는 있을 것이다 라고 카드가 알려주고 있습니다. 음, 어, 어떠한 사람이 나하고 친한 사람은 아니야. 친한 사람은 아닌데 이 사람이 나를 시기 질투하고, 어, 어, 음, 나를 부러워하다 보니까 이렇게 나에게 못된 짓을 하는 것 같아요. 내 기분을 일부러 상하게 하고, 음, 그런 일이 있는 걸로 보여지는데, 음, 본인이 느낌적으로 아실 것 같아요. 이 사람은 나에게 적대감을 가지고 있다, 악의를 가지고 있다. 어, 이 사람은 나하고 친한 사람이 아니다. 그런데 왜 이 사람이 나에게 이렇게 좀 다가, 뭐 이렇게 친근하게 구는 거지? 라는 느낌이 든다면은요, 그거는 선을 그으셔야 돼요. 이 사람이 나에게 다가오는 거는요, 어, 뭐 선의를 가지고, 어, 좋은 마음을 가지고 다가오는 게 아닙니다. 악의를 가지고 못된 마음을 품고, 어, 나에게 다가오는 거예요. 어, 어떠한 사람이 나에게 무언가 선물을 준다 그러면 그 선물은 받지 마세요. 어, 나에게 있어서 득이 되는 선물은 아닙니다. 음. 어쨌거나 어떠한 모임에 여러 사람들이 함께 있는 모임에 내가 나가게 되면 거기서 어, 좋은 많은 것들을 얻을 수 있다. 기분도 생각보다 나쁘지는 않다. 어, 단지 어떠한 좋지 못한 사람이 나에게 다가오는 것, 그것은 내가 조금 선을 그어야 된다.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밑에 카드 볼게요. 밑에 건강운. 어, 우선 건강운은요, 심장 쪽, 심장, 뭐 혈관 이런 거, 어, 그런 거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어, 마음의 상처를 받는 일이 있을 수도 있다. 마음이 아프다. 이것은 뭐 그냥 건강 걸, 그러니까 뭐라 그래, 건강 관리하면서 심장에 무리가 되는, 음, 그런 일을 하신, 아니, 그런 운동을 하신다는 것일 수도 있고요. 아까 맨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심장 쪽으로 어떠한 병이 생길 수도 있고, 음, 그리고 또 하나, 어, 다른 데서 뭐 이러한 데서 내가 조금 좋지 않은 일을 당했기 때문에 마음의 상처를 받는다, 어, 정신적으로 조금 스트레스를 받는다, 어, 그런 것도 조금 보여집니다. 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정말 심장 쪽, 혈관 쪽 그런 데가 아프다 싶으면요, 좀, 좀 아프다라기보다 좀 이상하다 싶으면요, 이번 열을 참지 마시고 꼭 병원 가보시기 바랍니다. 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금전은 나쁘지 않습니다. 금전은 좋습니다. 우선 금전운 자체가 이번 열을 상당히 좋아요. 어, 여유 있고 넉넉하고 조금, 음, 음, 괜찮다. 그런데 이거는 본인께서 잘 저축을 하거나 계획적으로 사용하셔야 더 좋습니다. 만약에 아, 내 금전운이 좋기 때문에 이번 열흘에 조금 돈을 어, 여유롭게 조금 더 한번 지출을 해볼까? 라는 생각을 하신다면은요, 뭐 금방 빈털터리가 될 수 있어요. 그 조절을 못 하실 것 같아요. 지출하는 걸 한번 시작하게 되면, 어, 멈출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금전운이 좋을 때일수록 더 저축하고 절약하는 것, 어, 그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일 공부 관련, 어, 일 공부 관련 좋습니다. 의욕이 넘칩니다. 어, 주위 환경도, 어, 어, 잘 되어 있고요. 이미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본인이 이제 하시기만 하면 되는데, 어, 잘 하실 걸로 보여져요. 의욕이 있기 때문에 처음에 속도감도 붙는 걸로 보여집니다. 일이든 공부든 다 괜찮다. 근데 결과를 내기는 조금 아직까지는 시간은 조금 필요하다. 응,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근데 하나 주의하셔야 될 거는요. 조금 이제 속도감이 붙는다 그래서 너무, 어, 어, 뭐랄까, 확인하는 거, 요런 거 조금 이제 조금, 음, 소홀히 한다거나 그러지 않으셔야 될 것 같아요. 음. 확인도 다 꼼꼼히 해가면서 속도감 있게, 어, 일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대인관계운, 우선 커플이신 분들 애정운으로 보면 요거는, 어, 권태기입니다. 어, 지금 그냥 재미없다. 어, 어, 안정적인데 너무 안정적이라서 재미가 없는 것. 음. 내가 권태기야 라고 느낀다면, 어, 상대방도 아마 권태기라 비슷하게 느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 먼저 뭔가 좀 분위기를 바꿔볼 수 있도록 서프라이즈 무언가를 준비한다든지, 음, 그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조금 재미는 없는 열흘, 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솔로이신 분은요, 솔로 탈출 조금 어렵다. 어, 어, 솔로 탈출해야지라는 생각을 안 하실 것 같아요. 현재 상황이 불편하지 않거든요. 어, 내가 뭐 솔로이긴 하지만 친구가 많아요. 동성 친구, 이성 친구가 많은 걸로 나오기 때문에 내가 뭐 지금 이 환경에서 내가 갑자기 누군가 뭐 애인을 만들겠어, 어, 그런 생각이 아예 들지 않는다. 어, 그렇기 때문에 솔로 탈출은 조금 어렵다. 음. 어, 그리고 일반적인 대인관계운, 어, 역시 사람들하고의 관계, 사람들하고 그런 그 교류하는 게 조금 재미없다, 어, 하기 싫다, 귀찮다, 음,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아까 제가 요 위에서 이 모임에 나가는 걸 그렇, 그렇게 탐탁치 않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별로 참가하고 싶은 모임은 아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 밑에서도 그렇게 나왔습니다. 대인관계운에서 사람들하고 함께 이렇게 북적북적 이렇게 만나서 북적북적하는 그런 게 조금 귀찮다, 뭐 나가기 싫다. 음, 지금 뭐 굳이 내가 저런 사람들 만나지 않아도 내 주위에 그냥 뭐, 어, 친구들도 있고 하니까 굳이 내가 저런 모임까지 나가야 되나, 음, 그런 생각도 들고요. 또 위에는 레노먼드하고 상관없으신 분들도요, 굳이 내가 지금 뭐 사람들을 만나서 북적북적거리고 그런 생각이 들지 않는 때, 음, 그렇기 때문에 대인관계 운에 있어서는 그다지 활발하지는 못합니다. 음, <coughs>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런데 음, 글쎄 본인께서 생각을 조금 바꾸셔야 될 것 같긴 해요. 어, 어, 생각을 바꿔서 이 모임에 억지로라도 참여하시기 때문에 이런 좋은 일이 있는 걸로 보여지거든요. 음, 그 점 조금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마지막으로 주역괘, 어, 요 지금 곤위지라고 하는 괘가 나왔습니다. 요 괘는요, 어, 땅을 의미합니다. 상괘, 하괘 모두 땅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어, 어, 땅은 음을 의미하고요. 음, 요건 이제 어, 주역에서는 땅, 음, 여성 이걸 다 같은 것으로 봅니다. 어, 그래서 음이기 때문에 안 좋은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거는 그런 것진 않습니다. 좋은 괘예요. 둘 다 하늘로 돼 있는 건위천이라고 하는 괘가 있어요. 그건 이제 남성으로, 그러니까, 어, 양양으로 이루어진 괘인데 그것만큼 이것도 음, 음으로 이루어진 괘이기는 하지만 좋은 괘입니다. 음, 뭐 행운이 앞으로 찾아올 거라는 거를 뜻해주, 그러니까 알려주는 거예요. 어, 그런데 요거는 오히려 내가 적극적으로 무언가를 하는 것보다 누군가의 의견을 따라가고 누군가에게 조언을 구해서 무언가 이렇게 알아가는 것, 그런 식으로 하는 것이 나에게 요번 열흘은 운기가 더 <clears throat> 좋아질 것이다 라고 카드가 알려주고 있어요. 적극적으로 내가 무언가를 하는 것, 뭐 보통 우리가 그렇잖아요. 이렇게 남이 하는 거 다 따라가는 것보다 네가 뭐 리더가 돼서 이렇게 좀 하고 적극적으로 해봐, 그게 더 좋잖아 라고 보통 그렇게 말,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뭐 그거는 맞는 말이긴 하, 이긴 하지만 요 괘가 나왔을 때는 굳이 그러지 않아도 된다. 오히려 내 의견과 남의 의견이 있으면 뭐 결정은 본인이 하는 거라고 한다면 어, 남의 의견도 함께 들어보고 그 안에서 더 좋은 점이 있다면 그것도 자기가 받아들일 줄 알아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 카드는. 음, 내 의견만 고집하는 게 아니라 어, 남의 이야기에도 귀를 기울여 봐라. 그러면 받아들일 것이 있다. 그리고 받아들일 때는 기쁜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여라. 음, 그러면 운기가 더 좋아질 것이다. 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음, 그리고 또, 음, 요 권위지 요거는요, 내가 리더가 되는 것보다는요, 팀원이 돼서 누군가와 함께 누군가를 어, 쫓아가는 것, 그것이 요번 열을 나의, 내 운기를 더 좋게 해줄 것이다. 음, 그렇게도 카드가 알려주고 있습니다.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뭐 그렇다 그래서 항상 뒤로 빠져 있어라, 숨어 있어라, 피, 피해가라, 도, 뭐 도망가라 이런 건 아니에요. 나도 하지만 굳이 내가 요번 열을 나서지 않아도 된다. 그럴 필요는 없다라고 카드가 알려주는 거니까는요. 어, 본인께서 잘 조절해서 어, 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칠월 이십일일부터 칠월 삼십일일까지 운의 흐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